종합병원과 보건소의 협력센터답게 구청장님, 의회장님, 병원이사장님, 병원장님, 센터장님 등 많은 내빈들이 오시고 가족들 앞에서 치매 할머니, 할아버지들은 선생님들에게서 배운 춤을 열심히 추셨다. 어르신, 하다가 힘들다고 그 자리에 주저앉으시면 안 돼요. 안 앉아. 울 어르신 잘하실 수 있어요. 응. 장기 늘봄 사랑터 할머니, 할아버지들이 부채춤을 추시는 동안 우리 심기옥 엄니가 다니시는 작전 늘봄 사랑터의 할머니, 할아버지들은 선생님들의 손을 잡고 무대 밖에서 두근두근 떨리는 가슴을 안고 차례를 기다리고 계셨다. 초조하게 순서를 기다리는 그 모습이 학예회에서 차례를 기다리는 우리 아이들을 닮았다. 장기 늘봄 사랑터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부채춤 공연이 끝날 무렵 심기혁 엄니가 화장실에 가면 안 되나 하신다.